우리 근데 눈 어떻게 모아?
근데 눈이 밖에
어, 지금 어디 어디 가려고 하시죠 지금?
계룡시 파티.
고무장갑 왜 챙기셨죠?
햇빛 있는 곳은
장갑을 안 가면 챙겨가지고.
아.
차 빌렸어? 네. 이거 주소 빌렸는데? 네. 야, 그거 알지? 작업왕들은 이런 거 장갑 안 들고 다니는 거다 이렇게 여기다. 아, 이렇게 꽂아가지고.
아, 태원이 이제 군대 가면 이제 아, 씨, 이런 거 이제 지금은 즐겁지?
아, 신발 좀 바꿔 신고. 이거 이제 너 이제 계속 잡아야 돼. 이런 거 다 부러져 있는 거 잡을걸? 꼭 삽질을 할 때는 곡괭이가 하나씩 있어요. 곡괭이. 곡괭이에다 이걸 다 엮어.
어떻게?
됐다, 이 자식아.
오.
어? 아니, 알려주셔야죠.
넌 벌써 폐급이다, 임마.
<laughs>
진짜 이거 알아가면 진짜 와, 너 사회에서 뭐 했냐고.
이해했어? 너가 들고 나오고 아, 들어갈 때도 너가 들고 가고.
아, 그 대충 어떤 디자인으로 만드실 건지 생각하셨습니까?
디자인이요?
네.
눈사람의 디자인이 있나요?
캐틀백, 캐틀백. 요즘에, 요즘에 동그랗게 안 만드는데.
그러니까 맞아요. 요즘은 동그랗게 안 만드니까.
그거 어떻게 만들어요? 저는 아저씨라서 팔 하나 알아 몰라. 이씨.
아, 봐라, 이거 박격포지 무슨 포예요 그거.
뭐 박격포 그 포야 그러지.
아, 이거.
박격 이러냐? 박격 포라고 하지?
눈, 눈 치우라고 여기다 놔뒀네.
야, 시작하자. 야, 이거 까먹고 하면 안 된다.
제일쪽이다.
그래.
또 옆에 봐.
아.
또 옆으로 가.
약간 괜찮아. 이렇게 이어서. 왜 일도 의미 없죠? 여기 왜 빗자루가 없지? 이거 여기다 막 이렇게 밀고 하다가 턱에 딱 턱! 어!
디자인, 디자인은 뭐야?
그냥 눈사람이지 뭘.
근데 이게 안 뭉쳐.
요즘 트렌드는 쌓아놓고 조각하는 거.
안 되는데요?
포기하지 않는다.
야, 우리 많이 했네?
이거 다듬으면 좀 될 것 같은데?
야, 너무 낮아. 야, 벌써 성형 안 돼. 더 싸야 돼.
못 사야 돼?
어, 이게 뭐야? 야, 일 미터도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몸통, 몸통.
오늘 이 미터야.
머리.
야, 일단 눈을 다 모아올게.
아! 어, 분대장님 근무 안 하십니까?
숨 안 시려워요?
예, 괜찮아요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에이!
야, 그럼 일단 다 모으자. 다 와봐. 다 눈썹 들고 와봐. 어, 영준 밀린다, 영준 밀린다!
와.
본인이 귀엽다 그랬어.
야, 우리, 야! 우리 생각을 바꿔보자. 꼭 서 있는 눈살을 만들 필요 없잖아.
우와.
와.
누워있는 눈살 만들면 되잖아.
어, 나왔네.
잠만보! 잠만보! 잠만보!
야, 지금부터 시작하자. 여기가 머리지. 그러면 한 요 정도에서 목이어야 돼. 여기가 목. 디테일이 딱 살려서.
어, 딱, 딱, 뭐 보이는데?
여기가 목이야.
누워있는 걸로 생각하고.
어, 딱 보여, 딱 보여.
얼굴이 입체적이진 않잖아, 얘. 납작하잖아, 얼굴. 그죠? 여기를 좀 깎아서.
손톱도 만들어야 되나?
손톱, 야, 나뭇가지가 있잖아, 임마.
예.
아.
와, 진짜.
아씨, 이거 약간 너구리 되는 것 같은데?
야, 그럼 바꾸면 되지. 야, 눈의 장점이 뭐냐? 빼고 붙이고, 임마. 야, 우리 이러다가 인스타 터지면 어떡해.
잠만 뭐 하체 두꺼워요?
네, 그냥 하체가 없어.
뚱뚱하지, 뚱뚱하지. 생명을 불어넣어야 그게 작품이 되는 거 아니겠어? 아, 야, 잠깐만. 야, 팔 누가 만들었어, 또? 야, 잠깐만, 사진 봐봐.
아, 이거 맞아요. 이거 이렇게 생겼어.
팔 너무 긴데.
야, 팔이 약간 뚱뚱하게 이게 붙어야 된다고. 붙여.
맞아, 그냥 약간 이게 매달려 있는
느낌이야. 야, 지금 야, 이러고 자잖아. 가만히 이러고 자냐. 잠깐만, 이러고 잔다고.
막 팔 짧아가지고.
야, 내가 똑같이 귀에다 얘기해줬지. 납작해지면 안 된다고. 봉긋하게.
어, 이거 너무 귀엽다. 이거 좋다.
어, 이거 괜찮습니까?
이거 좋아, 좋아, 좋아.
컨펌 한 번만 해주십니까?
이거 컨펌 먼저 하시고
허병장님.
아이씨, 야, 이거 좀 짧다.
<laughs> 좀 더 길게. 이만큼? 이만큼?
와, 야, 근데 미쳤어, 야. 근데 솔직히 너무 잘했어, 생각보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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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
아, 이거 다 들었는데 그걸 자꾸 쓸어내리면, 임마. 이제 지금부터가 이제 디테일이야. 기다려봐.
이거 배, 배 합격이에요?
이제 이 선 따라서.
손톱이 좀 너무 육식동물 같나?
딱 이거 내가 다 준. 어, 이 정도는 괜찮아.
은근 재능 있네. 나 손 시려서 도저히 못 움직이겠어.
이거 어차피 망가진 거니까. 만약에 여기 나무젓가락이 있었다면? 만약에 저 뼈대가 안에 있었다면?
뼈대.
이렇게 쉽게 무너졌을까?
역시 날카로운 주장이죠.
오케이, 들어가. 너가 나뭇가지를 하나 넣어줌으로써, 뼈대를 넣어줌으로써 얘는 지금 한 삼 일을 더 살 수 있다고. 알겠어?
알겠어.
왜 이렇게 쪄? 맨손아.
오케이.
아.
이게 근데 중요한 거 알아? 무조건 들어가야 돼. 안 떨리는 일은 없어. 나 솔직히 말할게. 나 집중력이 너무 떨어졌어. 마무리할게요. 그리고 팔이 좀 짧은데.
됐다.
와, 야, 끝났다.
아.
미쳤다 진짜 이거는. 진짜 니네 어떻게 했냐 이거? 와. 오케이. 오케이, 한 바퀴 돈다.
아. 잠시만요.
돌아?
예, 돌아, 돌아, 돌아. 영준이 오늘 운동 빡세게 하네.
이 모습도 찍어도 좋을 것 같아.
어, 나 빠질 것.
물 빠져, 물 빠져. 야, 괜찮아. 카메라 지켜야 돼. 다 했어. 다 했어? 여기까지?
됐어. 아, 아, 잠시만요.
카메라 놔줘. 오야, 이거 이거 왜 차가 이렇게 차가워? 아, 이렇게 차가워. 와.
아, 안 보여.